국가 기능의 삼 대 요소가 뭐죠? 문화, 정치, 경제죠? 우리 국가 기능이 문화와 정치와 경제가 국가, 이게 국가 존립의 오 대 요소야. 국가의 오 대 요소. 오 대 요소인데 이 국가가 존재하려면은 태극기와 촛불의 원조가 왜 나오냐? 국가는 국민과 주권과 영토가 있는데 그 기능의, 그건 존립의 삼 대 요소고 기능의 삼 대 요소는 문화와 정치와 경제야. 이 세 개가 싸워야지 여야가 싸우면 안 돼요. 즉 문화는 지가 정치 문화가 바뀌면 정치는 따라와야 된다는 거야. 문화를 따라와야 된다는 거야. 세계 사 대 문명 알죠? 그 문명에는 이런 문화가, 독특한 문화가 있는데 이 문화만 잘 되면 정치가 필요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문화가 우위를 주어야 하는 거야. 그래도 정치는 정치가 경제를 좌지우지해야 된다는 거야. 경제는 뒤로 쳐져버려. 그러니까 이게 국민이 앞에 서고 그 다음에 주권이고 영토가 맨 마지막이 되는 거야. 이렇게. 이게 우위라는 거예요, 자기들이. 그러니까 이게 세 개가 싸우는 건 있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분야의 삼 대 요소는 뭐지? 어? 철학, 철학, 종교, 과학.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런데 분야의 삼 대 요소는 철학이 우선한다는 거야, 철학이. 아니, 철학이 확고하면 소크라테스나 공자와 이런 사람들의 인생 철학이 확실하고 춘하 추동, 원형 이정, 인의 예지, 어, 이러면 다 해결이 된다는 거야. 거기에 대한 철학, 유교 철학만 있으면. 그러니까 철학이 종교가 필요 없다는 거야. 철학이 확실하면. 괜히 종교나 과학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 사람들이 왜 여기, 그러니까, 그러니까 또 종교는 또 과학보다 앞선다는 거예요, 자기들은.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과학이 맨 꼴찌에 쳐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과학하면은 낮춰봐버려요. 이해가죠? 그래서 우리 일반 종교를 안 믿는 사람은 과학자들이야. 아, 뭐 과학적으로 그거 없는 건데 그거 뭘 믿어? 본 적 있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예수 석가모니 본 적 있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과학자는. 그러니까 이 과학은 따지고 보면 철학이 첫 번째 강하고 그 다음 두 번째 종교고 세 번째 제일 약한 게 과학이야. 이해가시죠? 이래서 이런 것들이 서로 다투는 거, 이거는 있을 수가 있어요.
맞아. 철학과 종교자가 지도자가 싸우는 거 있을 수 있어. 그래서 이어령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그 사람 철학, 철학자죠? 아, 그 사람이 처음에 종교 있었나? 없었어. 딸이 아프고 나서 종교를 가졌죠? 이렇게 철학을 끝까지 주장하다가 <laughs> 종교적으로 갔어. 이해가시죠? 어, 그러나 여기서 한 발짝 더 내려갈 수는 없다는 거지. 어, 과학은 인정을 하면서도 과학을 신봉하진 않아. 과학 신봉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요즘도 좀 있긴 하죠? 그러니까 과학 신봉자들이 제일 어리석은 자들이에요. 벌써 이거 강의해 준 적이 있는데 <laughs> 지금 마지막 요거 네 번째 그 목적, 국가 목표의 삼 대 요소가 뭐야? 뭐지? 응? 응? 국가 목표의 삼 대 요소. 여러분들이 알 리가 있나? 또 까먹는 데는 선수들이야. 진리가 그래, 그러잖아요. 진리와 자유와 평화가 있겠죠? 그런데 진리가 최우선이라는 거야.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래. 평화는 필요 없대. <laughs> 그럼 또 이 자유는 또 평화보다 지가 잘났대요. 그래서 나는 평화가 없으면 죽음을 달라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어. 그래 안 그래요? 자유가 없으면 죽음을 달라는 사람은 많이 봤어 안 봤어? <laughs> 맞죠? 그래서 항상 진자평이 되는 거야. 이게 크다는 거야. 이게 크다는 거야. 이게 계속 충돌을 해요. 그러니까 국가의 오 대 요소는 이게 다 필요한 건데 항상 다툼으로써 발전을 한다는 거야. 근데 여야가 싸우는 거는 국가 발전을 위해서 싸우나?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다음 권력을 누가 국회의원을 많이 만드냐? 이거 앞으로 정당제도 폐지해야 돼. 맞아, 맞아. 대한민국은 말이야, 권력병 걸린 놈들만 있는 나라처럼 돼 비쳐요. 무슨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이건 문 대통령 되고 나면 다음 국회의원은 누가 이기느냐, 누가 또 다음 대통령이 되느냐, 이런 것만 몰입해버리니까 장관 하나 가지고 조 장관 하나 가지고 그 비싼 월급을 받는 국회의원들 나라 전체 국민의 몇백만 명이 거기 몰입해가지고 경제는 온데간데 없고 장사꾼들 소상공인 영세상공인 다 망해 자빠지고 길거리는 데모데만 와라 왔다리 갔다라고. 이게 뭐하는 나라입니까? 바꿔야 되겠죠? 이거는 천재적인 인물이 신, 선구자, 선지자, 선각자 이 삼박자를 갖춘 자가 안 나타났기 때문에 이 모양이 되어 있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요 마지막 거 이거 미래의 삼 대 요소 뭔지 하나만 물어볼까? 이거 하나는 알아맞혀야 안 되겠어요? 어? 물 좀 주라. 이거 하나는 알아맞혀야지. 이거 답은 요, 요 미래의 삼 대 요소 답은 여기 있으니까 칸내고 할 사람 해요. 종교의 삼 대가 뭐죠? 삼 대 요소가? 이거는 인간의 오 대 요소요. 인간의 오 대 요소. 이거는 국가의 오 대 요소야. 그럼 인간의 요소 첫째, 종교. 개정해죠? 개정해죠? 음. 신앙의 삼 대 요소, 믿음. 철학의 삼 대 요소, 가치의 삼 대 요소, 위상의 삼 대 요소. 오늘 내가 최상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최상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바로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최상용. 인간의 위상을 결정짓는 게 체격도 들어가. 체. 그 사람의 몸이 어떻게 생겼냐? 관상이 어떠냐? 이거 마누라를, 남편감을 뽑을 때, 아내 마누라를 뽑을 때 채 봐, 안 봐? 채 보죠? 그 다음 상 보죠? 상은 뭘 말하죠? 체가 얼굴이야. 상은 인간관계 네트워크. 그 사람이 무슨 대학을 나왔느냐? 그 사람 부모가 뭘 하냐? 이게 상이야. 그 사람의 백그라운드. 알겠죠? 그 다음에 용은 뭐야? 그 사람이 지금 현재 직업이 뭐냐? 뭘로 쓰임받고 있냐? 비행기 조종사냐? 군인이냐? 그렇죠? 그러면 이 최상용을 봐야 남편감을 정할 거 아니야? 마누라를 정할 거 아니야? 그죠? 나 같은 사람은 선보러 가면 무조건 빠꾸야. <laughs> 직업이 뭐냐 그러면 뭐 강의한다 그러면 바꾸면 죽겠네. 그러고 달아나 버려. <laughs> 아, 그래 안 그래? 그러겠죠? 안 그럴까? 어, 그리고 채, 채는 뭐 어디 저, 저, 또 뭐, 어? 뭐 신인이다 사니까 뭐 저런 미친놈이 있나 이러고 <laughs> 대자야.
<laughs> 용은 뭐 강사라고 그러겠지, 그죠? 그러니까 이 최상용을 누구나 보게 돼. 이거는 관상, 몸 최상과 관상, 그 사람의 성씨, 근본, 근본이 최야. 상, 그 사람의 네트워크, 그 사람의 라이센스. 알겠죠? 라이센스가 몇 개나 있냐? 그 사람이 어떤 부모님의 라이센스는 뭐냐? 아, 라이센스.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사람이 지금 월급이 얼마냐? 뭘 하고 있냐? 그죠? 우리는 이 최상용을 보는데 이게 인간의 오 대 요소야. 이 오 대 요소를 잘 갖추면은 굉장한 사람이지. 이 정도로 갖춰놔야 되는 거죠. 알겠죠? 이거는 국가의 오 대 요소야. 그러면 이제 이거 봤으니까 이게 답이 뭐예요? 에? 미래, 국가 미래의 삼 대 요소입니다. 국가가 나아가야 될 미래야. 미래에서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한 요소가 있어. 알고 있으면 손 들어봐요. 얼마나 기가 막혀. 이 내 강의에서 내가 간혹 가다가 천부경도 이야기하고 뭐 종교도 이야기하지만 이런 것도 간혹 이야기하죠. 근데 내가 일목요연하게 적기도 하죠. 근데 여러분들은 왜 머리에 안 들어가? 나는 이런 거에 이거에 백억 배 이상 되는 걸 머리에 넣고 있어. 뭐 내가 이것만 적습니까? 그죠? 어마어마하게 방대한 양을 많이 적었지. 내 강의 보면, 그죠? 그거 내가 노트 들고 다니나? 머릿속에 순서대로 들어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술, 담배 합니까? 요새는요, 어디 사무실에 가면요, 커피 주는 거 이런 거 나는 원래 안 먹잖아. 물 줘도 안 먹어. 거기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아, 여러분? <laughs> 허경영을 잡으려고 하는 자들이 전신에 포진해 있어. 허경영 저 자식 결혼하면 돈 일억 준다네. 저거 못 죽여야 돼. 저거 뭐 백, 백오십만 원씩 국민배당금을 준대. 어, 저 자식 못 죽여야 돼. 배 아파서 내가 어떻게 살아? 나는 뼈 빠지게 돈 벌었는데. 이런 부자들이 있어 없어? 허경영 저거 대통령 되면 배 아파서 나 못 살아. 지질이도 못 먹고 고생하는 사람들이 눈에 띄어야 내가 재미가 있다는 거야. 그런 놈들이 있어. 그러니까 저 허경영 저거 대통령 못 되게 하지. 이런 놈이 있을 수 있어 없어요? 그런 매국노 같은 사람이 있다 이 말이야. 절대 그런 사람을 여러분은 용납하면 안 돼. 알았죠? 철저히. 내가 국민 한 사람당 서른 살, 스무 살부터 서른이 딱 스무 살부터는 결혼하면 주고 서른 살부터 죽을 때까지 백오십만 원 주죠? 부부 삼백만 원 주죠? 그래가지고 나이가 육십오 세가 넘으면 노인수당 칠십만 원 주죠? 그러니까 늙으면 혼자 될 확률이 많아 안 많아?
그러니까 부부가 삼백만 원 받다가 영감이 탁 죽어버렸어. 그러면 백오십만 원 나오잖아. 그러면 백오십만 원 가지고 좀 어려우니까 칠십만 원이 플러스 돼, 안 돼? 그러면 칠십만 원 플러스해서 이백이십만 원이죠? 그러니까 생활이 되는 거야. 맞죠? 어, 또 영감이 있을 때는 얼마 나와요? 사백사십 나오잖아. 생활이 돼, 안 돼? 나는요, 나이 든 사람들이 다리 펴고 자는 거, 그거 나는 자식으로, 자식 나이에서 나는 그게 꿈이야. 알겠습니까? 대한민국에 그렇게 경제 국민 소득을 백 배로 올린 나라. 필리핀은 지금까지 열 배로 올렸어. 북한은 세 배밖에 못 올렸어. 그러면은 이렇게 백 배로 올린 대한민국의 지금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는 세계에서 일을 제일 많이 한 사람들이에요. 맞아, 맞아. 어? 그 노인들을 갖다가 걸뱅이 만들어 놓고 늙어서 뭐 상속세, 뭐 무슨 재산세 이래가지고 거지를 만들어 놓고, 농촌에 있는 농부들은 은행에 융자금을 못 내가 논밭이 경매가 날아가고, 그래도 생활고가 대책이 없어요. 맞아, 맞아. 어, 그러면 그런 농민들이 그 얼마나 고민을 하고서, 근데 한 달에 부부 사백이 나오면 괜찮지 않을까? 어? 쌀이 몇 가마야? 음. 어. 이게 이 기차가 서른세 개야. 그래서 국가혁명당은, 국가혁명당 기차는 곱배가 서른세 개야. 맞아, 맞아. 음. 여기에 빠져서는 안 되는 기차 칸이 하나 있어. 요게 뭐, 이건 내가 타는 기차인가? <laughs> 요거는 부채 탕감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하나를 허경영 국가혁명당을 딱 찍었을 때 오는 서른세 개의 열차 특권이 어마어마해요. 그러니까 신용불량 해결해 주는 것도 있어 없어? 대학생 등록금 연체된 거, 대학생 등록금 받은 거 학자금 다 갚아주죠? 그러니까 허경영이가 대통령 되면은 파산신고할 필요 있나 없나? 파산신고할 필요가 없어요. 다 해결해 줘. 뭐로 파산신고를 하러 다녀? 그럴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 맞죠? 음. 근데 요게 이것을 주고도 돈이 남아. 돈이 남아요. 알겠죠? 알겠죠? 대답이 시원찮아요. 맞습니까? 어디 찍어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미래의 삼 대 요소는 알겠지. 미래의 삼 대 요소 이제 알겠죠? 키 작고 빼도 가르쳐줬죠? 그럼 여기 미래의 삼 대 요소 첫 번째 뭘까? 아, 참말로 나 정말 한심해서 정말. 융합시대야. 앞으로는 융복합시대 맞아, 맞아요. 앞으로는 융합이, 융합을 내가 새로운 물질을 만들어야 되잖아. 융합이 모든 것을 지배합니다. 융합이 우선 제품을 만들어내. 그래서 여러분의 건강, 삼성바이오 이런 데서 앞으로 좋은 약이 나오겠죠? 무슨 제약회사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융합회사. 무슨지 알겠습니까? 어떤 물질과 물질을 화합하고 융합. 융합의 삼 대 요소가 뭡니까? 융합의 삼 대 요소. 우리가 말하는 융합은 삼 대 요소가 있죠? 융합의 삼 대 요소. 어? 화, 용해, 발효. 이렇게 되어 있죠? 혼합, 용해, 발효. 그러면은 혼합, 용해, 발효. 그러니까 융합의 삼 대, 융합이고, 그 다음에 뭘까? 요 마지막 거 내가 알려드릴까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소통. 응? 요게 이제 삼성에서 바이오에서 신약이 나오면 그거는 값이 어마어마하게 비싸겠죠? 하나를 탁 먹으면 나이가 열 살이 줄어버려. 그러니까 그 약이 잘 팔리겠죠? 이런 바이오 약이 신약이 나와 앞으로. 그러니까 먹었는데 얼굴이 딴 사람으로 바뀌어버려. 젊을 때로 되돌아가 버려. 그래서 그 이름이 되돌아가는 약. <laughs> 재밌잖아요. 환원, 환원된다 이 말이야. 환원 약이 나와. 근데 지금 환원되는 약이 있나? 현상 유지약만 나와. 그것도 안 돼. 근데 환원 약이 나오면, 이 되돌아가는 약이 나오면은 돈 벌겠어, 못 벌겠어? 벌죠? 그런 시대가 머지 않았어. 그러려면 뭐가 있어야 돼? 이거. 돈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내보다 더 높은 사람이 지구에 오보니까 있더라고. 정말이야. 내보다 더 높은 사람이 있어. 누군가 했더니 돈이야. <laughs> 내가 학을 놨어. 학을 뗐어. 학을. 학을 뗐다니까 내보다 더 높은 사람은 지구에 없는 줄 알고 왔지. 와보니까 이 여러분들이 훨씬 내보다 높은 사람이 있어. 그 자가 뭐야? 자본이야. 완전히 여러분들 거기 물들어 있어요. 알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앞으로 몇십 년 후에 죽을 때 사망하는 침대에서 곰곰이 생각해봐. 야, 이거 내가 헛살았구나. 그런데 허경영을 만났으니 나는 백공으로 간다. 삼성바이오가 만드는 약이 천재적인 거 맞아 맞아. 지금까지 있는 거 만드는 시대는 없어 이제. 있는 거 남들이 하는 거 만드는 시대는 갔어. 그런 거는 돈이 돼 안 돼? 안 돼. 남이 못 만드는 거. 알겠죠? 그러면 여기 들어가야 될 글자가 뭐야? 창조. 알겠죠? 융복합으로 새로운 것을 창조해서 전 세계와 소통하는 시대가 와야 되는 거야. 맞아, 맞아. 맞죠? 그런데 이 새로운 창조는 한민족에 가장 유리하면서 허경영이가 와 있다 이 말이야. 맞아, 맞아. 그래서 국가 미래, 국가 미래는 미래의 목표는 뭡니까? 국가의 삼 대, 오 대 목표죠. 국가 미래의 목표는 융합과 창조와 소통. 알겠죠? 소통은 세계 통일이야. 세계 통일하는 거고, 창조는 새로운 질서도 창조해서 세계 통일도 창조에 들어갑니다. 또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야지 옛날 거 만들면 그거는 안 팔려. 자동차도 기름으로 가는 차 만들면 안 돼. 이제 이제 공기로 가는 차, 아, 참, 이, 저 전기로 가거나 특수한 차가 나와야 되겠죠? 이제는 시대가 뭐를 돈을 투자해서 가는 차는 안 팔려 나중에. 알겠죠? 공기에 이 우주의 모든 수소가 들어있어 안 들어있어? 그런 시대.